비음화나 유음화 현상은 하나의 자음이 인접하는 다른 자음의 조음 방법이나 위치에 동화되는 현상이었습니다. 이에 반해 구개음화는 한 자음이 주변 모음에 동화되는 현상입니다.
끝소리 디귿 티읕이 모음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되는 조사나 접미사를 만나면 이 끝소리 디귿 티읕이 지읒 치읒으로 발음되는 현상을 구개음화라고 합니다. 디귿 티읕은 혀끝 소리인데 이 혀끝 소리가 이모음이나 반모음 이를 만난다는 환경에 의해서 입천장 소리인 지읒 치읒, 즉 구개음으로 바뀌어서 발음되기 때문에 구개음화라고 하는 것입니다. 반모음이라고 하는 것은 모음과 같이 발음하지만 음절을 이루지 못하는 아주 짧은 모음을 반모음이라고 합니다. 발음을 해보면 이야 할 때 이, 와 할 때 오, 워 에서 우 같은 음절을 이루지 못하는 아주 짧은 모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것을 반모음이라고 합니다.
구개음화는 합성어에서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. 합성어는 두 개의 실질 형태소가 만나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. 교과서에 예로 나와 있는 밭이랑과 팥잎 같은 단어들입니다. 밭 플러스 이랑, 밭과 이랑이라는 두 개의 실질 형태소가 만나서 이루어진 단어, 팥 플러스 잎, 팥과 잎이라는 두 개의 실질 형태소가 만나서 이루어진 단어들이기 때문에 구개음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
구개음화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. 디귿이 지읒으로 바뀌어서 발음되는 경우는 굿, 이, 맛, 이, 해, 돛, 이 이러한 단어들이 있는데 굿, 이를 굳이라고 발음하게 되죠. 맛, 이는 마지로, 해, 돛, 이는 해돋이라고 발음을 하게 됩니다. 모두 다 디귿이 이모음을 만나면서 지읒으로 바뀌어서 발음되는 경우입니다. 다음은 티읕이 치읒으로 바뀌어서 발음되는 경우입니다. 갓, 이, 같이. 티읕이 이모음을 만나서 치읒으로 바뀌어서 발음이 되고 있습니다. 밭, 이, 밭이, 붙이다, 붙이다 도 마찬가지 경우입니다.